여러분, 지금 우리 미로가 제 옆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자고 있는 미로의 얼굴, 앞발, 뱃살, 뒷발 등등을 최대한 가깝게 찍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이렇게 탁 쳐다보는 눈썰미 보소. <laughs> 지금부터 최대한 조용히 미로가 깨지 않도록 가까이 다가가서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. 기지개를 피고 또 바로 잠들었네요. <laughs> 이 틈에 빨리 찍도록 할게요. 우선 미로의 얼굴을 근접으로 핑크핑크한 코와 야무진 입술, 어, 앞발로 카메라를 가려버리네요, 순식간에. <laughs> 그렇다면 미로의 핑크 젤리를 앞발바닥 핑크 젤리와 뒷발바닥 핑크 젤리, 꾹. 그 다음으로 미로의 출렁출렁한 뱃살, <laughs> 무척이나 복스럽고요. 이 뱃살을 만져보면 꾹, 꾹 <laughs> 잡는 느낌이 무척이나 출렁하니 좋고요. 꼬리도 살짝 꺼내서 만져보고요. 슉슉슉슉슉슉슉. 미로는 참 꼬리가 짧은 게 아쉬운 것 같아요. 이제 자고 있는 미로의 전체적인 모습. 예, 다시 한번 미로의 자는 얼굴 근접으로. 완전히 기절해버린 미로고요. 코를 조용히 살짝, 어, 어, 코 만지는 건 싫은가 봐요. <laughs> 그러면 제 손바닥 위로 미로의 얼굴을 조심히 올려볼게요. 앞발은 뭐야? <laughs> 어이구, 뒤로 넘어가 버렸네요. <laughs> 귀엽네요. 미로의 넘어가 버린 얼굴과 미로의 턱을 한번, 그리고 제 팔에는 여전히 미로의 앞발이 있고요. 다시 한번 미로의 핑크 젤리를, 미로가 귀찮은지 또 앞발을 치워버리네요. 자, 그렇다면 다시 한번 더 조심히 미로의 코를 최대한 근접으로 찍어보고 한 번 더 손으로 만져보도록 할게요. 최대한 근접하게. 오, 핑크핑크, 엄청나게 핑크핑크 하고요. 오, 씨, 깜짝이야, 씨. 갑자기 그루밍을 하는 미로. 기지개를 펴고 다시 자네요. <laughs> 탭을 이용해서 코를 만집니다. 뿅. 이 와중에 입맛을 다지는 미로고요. <laughs> 귀엽네요. 뭘, 뭐, 밥 먹는 꿈꾸나? <laughs> 참 자는 모습은 천사인 미로고요. 자, 이제 서비스 영상으로 이제 미로가 제 손바닥 위에서 다시 뻗어서 자는데요. 아우, 미치겠네요. 귀여워서. 얼굴이 살짝 찌그러져 버렸어요. 손바닥 위에서 눌려서 자고 있으니까. 역시나 앞발은 또 제 팔 위에 있고요. 이 와중에 쩍 벌려 인증하듯 뒷팔을 쫙 펴서 자고 있는 미로고요. 덤으로 뱃살까지. 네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미로가 자는 모습을 근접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안녕. 미로 안녕. 잘자.